투기자본 공, 아, 공동대표 이두환 대표인데 금융권에서 또 활동을 했기 때문에 론스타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지켜봤습니다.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 아, 서민들의 삶은 팍팍하고 기업들은 아, 쓰러지고 있습니다. 이자 폭탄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은행과 금융기관들은 사상 최고의 배당 장치를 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 서민들, 그리고 기업들 힘들고 지치고 쓰러지더라도 은행들은 배불리 배당 장치를 하면서 그들의 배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 원인에, 가장 큰 원인에 론스타의 불법적으로, 론스타가 불법적으로 외환은행을 인수하면서 시작된 외환은행 불법 인수사건, 이것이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원인은 신자유주의 금융화 세계화를 통해서 금융이 수탈구조로서, 서민들이 수탈구조로서 작동했기 때문에 가장 큰 원인입니다만은 그것을 촉발시킨 계기가 론스타의 외환은행 불법 인수사건, 그것입니다. 실제로 며칠 전에 삼월 이일 날 외환은행을 인수한 론스타의 스티븐 리가 체포됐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물론 외환은행 인수할 때는 론스타, 그리고 음, 금융위, 경제부, 그리고 김앤장, 이런 삼각동맹에 의해서 실제로 불법, 불법적으로 자행한, 어, 자행한 행위에 의해서 론스타가 인, 외환은행을 인수했습니다.
누구한테 확인해봐야 돼요? 혼인은 했다라는데 진짜 했는지. 그래서 하나.
지금 한동훈 장관은 스티븐 리를 체포, 즉시 체포해서 철저히 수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스티븐 리를 체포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것들을 면죄부를 주는 그런 요식행위라면 그것은 엄청난 서민들의 그리고 국민들의 저항에 직면할 것입니다. 투기자본센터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이 문제를 지켜볼 것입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예, 한동훈 장관이 예, 좋은 지금 모처럼 스티븐 리를 들여옵니다만은 그 핵심은 바로 론스타가 사조 칠천억의 불법 이득을 얻고 도피했고 그 주범이 론스타 펀드 회장 존 그레이켄, 앨리스 쇼트 부회장, 어, 그 다음에 마이클 톰슨 어, 엘에스에프 대표인데 이 스티븐 리만 데려와서는 그동안 불법적으로 손해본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저희 투기자본 감센터가 지금 고발한 사건은 이조 육천억의 국고손실, 국고손실죄입니다. 즉 외환은행은 국유재산입니다. 아, 그런데 에, 은행법에 따라서 외환은행을 인수할 자격을 가지기 위해서는 비금융 주력자는 인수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론스타는 아, 서울은행을 인수할 때부터 자기 스스로 론스타 펀드 전체가 하나의 펀드로서 비금융 주력자임이 명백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감추고, 어, 김앤장이 조작해서 사호로만 썼고 사호 중에서도 예, 비금융 주력자가 아닌 것처럼 하기 위해서 축소해서 조작했습니다. 이러한 물증이 다 있기 때문에 예, 론스타는 인수 자격이 없다는 것이 드러났고 또 외환은행은 국유재산입니다. 아시겠습니다만 한국 외환은행법이 뭡니까? 정부가 출자한 회사죠. 그래서 이 국유재산은 반드시 국유재산법에 따라서 경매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지 않고 스티븐 리와 이 변양호가 하종선과 같이 식당에서 뭐 매각 가격을 은밀히 정하고 콜옵션을 정하고 이러한 범죄 행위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하종선의 에, 신문으로 드러났죠. 그래서 이 론스타는 예, 불법적으로 인수한 아, 투기자본이고 아, 자격이 없습니다. 그중에서 핵심은 아, 김진표입니다. 대한민국 김진표, 그 다음에 이헌재, 한덕수 이러한 사람들이 국유재산의 총괄관리자인데 이러한 불법 행위를 방치한 것이죠. 그 다음에 추경호 이런 사람들. 그래서 저희들이 고발한 사건은 이조 육천억의 국고손실죄, 스티븐 리도 고발되어 있고 당연히 그 다음에 일조 오천억의 재탈세 사건, 이러한